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블트리 인재교육개발원 대표 전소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창의력을 키우는 방법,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창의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새로운 것들을 많이 해봐야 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물론 그 방법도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창의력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본인과 다른 사람, 본인과 다른 분야에 있는 사람들과 많은 연락을 하면서 대화를 하고 질문하고 서로의 생각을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가 사업가 모임을 하면서 저는 학원을 운영하고 있고 교육 쪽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죠. 사업가 모임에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을 만납니다. 그분들과 대화하면서 새로운 걸 알게 되고요. 그리고 내 사업과 접목해서 어떤 것들을 하면 좋은지 대화나 질문 혹은 다양한 것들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럴 때 저는 창의력이 키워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나와 다른 분야의 누군가를 만나서 대화해가는 과정 속에서 창의력이 키워진다라는 것이 저의 첫 번째 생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생각은 바로 독서입니다. 독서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저는 짧은 시간에 혹은 다양한 분야를 깊이 있게 알 수 있죠. 그런 독서를 통해서 나의 창의력을 키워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창의력을 키우는 두 가지 방법. 우선 첫 번째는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통해서 키워나간다. 그리고 두 번째, 독서를 통해서 키워나간다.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창의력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